아 귀찮아. 뭔 또 조별과제야.
과제가 뭐였지?
과학탐구 실험에서 발표하래.
주제 뭘로 하냐?
일단은 뭐가 됐든 발표는 절대로 안 한다.
나도 안 할 건데?
에? 저번에는 발표 누가 했지?
어? 나. 아 그래?
그럼 이번에는 아이씨 뭐 개소리야.
너 차례다 재영아.
내가 했다고. 내가 저번에 발표 내가 했다고.
또 시작이네.
또 싫어? 아니 순번이 왜 나 다음에 나야? 야, 고소공포증 있어 진짜로.
무대공포증 미친놈아.
무대공포증 있어 진짜로.
야 그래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.
진짜 넌 그럼 이건 패스하고 주제부터 먼저 정하자.
또 내 잘못이야? 그래. 야 뭐 할래?
나는 관찰하기에는 아무래도 곤충이 제일.
가위바위보!
보!
개새끼들.
너네 조는 어떤 주제로 과학탐구 실험을 해왔니?
아니 주제도 안 정했는데
갑자기 발표하는 장면으로 넘어간다고? 그니까 그...
안 했어? 우리 보는데? 야 쳐다보지 마.
저런 개놈의 자식. 너네 조 안 했어?
아 기껏 생각해낸다는 게 개미야?
개미요 개미. 개미? 네 그니까 빵점 처리할게. 다음 조.
아 잠시만요.
어디 앙탈이야 이 뒤질라고. 과제를 안 했으면 안 했다고 하던가 아니면 차라리 개미 다리 개수가 몇 개인지라도 말하든가.
뭐 말도 못하고 있어?
아 다리 개수요? 잠시만요.
어디 갔지? 너 못 찾냐?
아니 아무도 아니야. 대체 어디 갔어? 아이 쟤는 왜 저런 것도 몰라.
6개잖아. 8개 아니야?
저 새끼는 아까부터 왜 저러는 거야?
그냥 모른다고 할까?
그래.
우리도 몰라. 우리도 모른다고 이 새끼야. 다리가 없어요?
저런 미친! 아니 제가 그런 게 아니라 쟤네들이.
야, 안 되겠다.
아 왜 없다 해가지고 사람.
뭐야 저거.
우리 조에서 너희를 빼. 아 개소리 하지 마. 발표는 내가 하는데 왜 지네들이 내 이름 빼.
너네 같은 조야?
아니요. 아 뭐래 같은 조잖아.
얘 조원 중에 아무나 나와서 도와줘봐라.
웬 여기 말도 못하는 벙어리가 서있냐.
나가야 되나?
나오라고. 아 나오라고.
그냥 내가 나갈게. 저런 모자란 놈을 시킨 내가 잘못이지.
역시 훌륭하다. 아니 저럴 거면 왜 나간 거야 대체?
야 왜? 너네 조 자리 있냐? 지금 바꾼다고?
나오라고. 야 나와. 나오라고. 야 나와.
어이가 없네.
아니 똥 누냐? 아까부터 이상한 신음소리 같은 거 왜 내는 거야? 아니 막상 나오니까 떨린다니까? 와 진짜 이 정도로 떨릴 줄 몰랐다. 이 정도면 천진만 10개 먹고 나도 긴장 풀릴까 말까야 진짜로.
청심환 미친놈아.
청시 내가 왜 이런 덜 떨어진 애들이랑 같은 조가 됐지?
청 뭐라고? 버스 태워달라면서 왔던 게 누구였더라?
아니 버스를 타려고 하면 뭐해?
타이어가 혹시 그 터진 타이어가 나 말하는 거 아니지?
터져가지고 굴러가지고 갔는데. 노코멘트 할게.
넌 얼굴이 터진 거고.
와 이년 말하는 것 봐라. 아니 내가 그렇게 못생겼어?
얼굴이 터진 게 뭐가 중요하냐?
곧 있으면 더 터질 텐데. 그게 무슨 말이야?
아베 마리아. 후.